오랜만에 뵙습니다. 맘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노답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채널 개설 후 무려 <laughs> 5년 만에 게스트간의 멤버, 첫 멤버인 노답이가 러쉬듀얼 영상으로 출연했습니다.
5년 만에.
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
근데 저 러쉬 듀얼 잘 몰라요.
맞아요. 러쉬듀얼 라브밖에 안 해봤어요. 주사위 내려놔, 일단.
아, 왜 내 주사인데.
자, 오늘 찍어볼 영상은 제가 새로 고안한 컨텐츠, 러쉬듀얼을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같이 말이 좀 이상. <laughs> 병맛스럽게 즐길 수 있을까를 고안한 영상입니다. 바로 큐브 드래프트라는 건데요. 현재 30개의 팩이 있습니다. 이 팩에는 20장의 러쉬듀얼 카드가 랜덤하게 들어가 있어요. 제가 직접 만든 600장의 카드 중에 20장씩이 랜덤하게 들어있습니다.
야,
저와 노답이가 이걸 각자 3팩씩 가져가서 안에 있는 카드들로 덱을 짜게 됩니다. 그래서 러쉬듀얼 하는 것까지가 채널의 컨텐츠죠.
저도 한 번도 안 해봐서 몰라요.
사실 저도 많이 안 해봤어요. <laughs> 만들기만 해놨어.
만들기만 라이트님이 한번 해보지 않나?
라이트닝 한번 해보셨지. 근데 완성품이 아니었어. 딱 30팩이 완성된 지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그럼 누가 먼저 가져갈까?
이거는 가위바위보로 유구한 전통.
주사위 왜 있는 걸까? 가위바위보! 오케이.
아!
오케이, 그러면은 내가 한 팩, 네가 한 팩 가져간다.
남자는 주먹인가?
그렇게 하자.
그러자.
나는 사이드.
나는 그럼 요거 간다.
사이드. 자, 두 번째 팩. 사이드.
나도 이거 간다.
에이씨, 몰라, 그냥 다 가져. <laughs> 나머지는
<laughs> 이제 치워. 이거 필요 없어.
치워. 필요 없어.
저리가.
화면 조정 중입니다.
삐. 누더기 TV.
<laughs> 우리 채널 점령하지 마, 미친놈아.
이제 여긴 누더기 타운이다. <laughs>
<laughs> 자, 저희가 지금 세 팩씩 가져왔죠. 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자 한 팩 뜯어보겠습니다. 오픈! 큐브.
간다.
스테 매직. 오케이, 함정 속으로 넌 뒤졌다.
아,
오, 블러드 볼스까지.
어?
미쳤다.
이거 그 에어맨이 이거 뭐냐 이거 에어네오스잖아 이 친구.
네. 안에 있는 카드들은 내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그냥 넘겨도 됩니다.
유니바스.
돼요. 팬텀 로어 이거 좋은 건가?
좋은 거긴 한데.
크롱이 울부짖고 있어.
방패.
방패.
천년 방패 용사 성공담.
<laughs> 뭐야 나 이거 짬 나오네. 뚜껑 속으로 뭐야 이거.
<laughs> 함정 속으로 와, 뚜껑 속으로.
<laughs> 와, 어, 왕 뚜껑 속으로.
놀랍게도 레어도는 시크릿이야.
뭐야 이거.
시에스타 또레또 나왔어. 네 가지 공격을 하는 멜키드 4년수 멜키드. 자, 내가 100짜리 보여드릴 거니까 빨리빨리 넘겨. 중요한 카드만 빼고는. 와일드 랩터. 뭔지 몰라. 뭔지 몰라. 넘겨 그냥. 소서러. 4년상인 고급. 아니 시작부터 저 레전드 3개나 먹고 시작했습니다. 개꿀이에요.
파워업.
The power up.
파워업. 얘.
Power up.
베이비 드래곤.
제왕도 있어.
간결하는 개미 있는데?
간결한 개미.
개미.
이것밖에 건진 게 없는 거 같냐.
그러니까.
두 번째 때 갑니다.
아, 아니씨, 나 레전드 왜 이렇게 많이 나옴?
아이, 형 공정하게 짰다며. <laughs>
어둠의 힘을 이용하여 사람의 마음을 유혹하는 데몬. 아니 씨, 뭐야 이거. 사파이어 레전드 왜 이렇게 많음?
뭐야,
벌써 레전드 몬스터가 4장 나왔는데?
내 루이지가 맘스 형을 용서하지 않을 거야.
내 루이지가 마음수영을 용. 대충 나와.
이 역전의 여신으로 이 맘스 형의
아, 또 나왔어. 레전드 몬스터 트윈 배럴 드래곤.
뭐야 이거? 공정하게 짠 거 맞아?
놀랍게도 굉장히 공정하게 짰음.
ASMR 요정 나왔다.
ASMR 요정.
사이클. <laughs> 로열 데몬즈 인베이더. 해피걸. 괜찮아 이거? 주바바 나이트라니 벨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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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맨.
자, 두 번째 팩도 개봉했습니다. 어째 나 몬스터밖에 안 나오는 거 아니야? 괜찮은 좀 나왔습니까?
아니요.
안 나왔어요? <laughs> 덱 짜는 게 기대되는구만.
끝날 것 같은데. 일시 풍쇄 초밥전사 나왔다.
의 주사위.
아니, 이 카드는 내가 이거 입문하고 요긴하게 써온 세턴 킹 비틀이다.
빅리드 드래곤. 의자덱에서 쓰던 에이스 카드.
하늘의 명복을 빕니다. 어둠 메이드의 선물.
오, 오버러시래요. 풀 글래스 스피어스.
풀 글래스 피어스 뭐야 저거?
하이드로네이션 준비. 지상전투력 버그로스 고개가 있다. 미식의 신종 다이안켓 화염 속성. 왜 화염 속성일까? 고블린 나다 고블린. 울부 고블린? 이것도 많이 쓰지 않나? 이거 뭐도 많이 쓰지 않냐? 원업 원업.
저는 일단은 개봉을 완료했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전.
저도 개봉 완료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덱 구축 시간입니다.
몇 장짜리야?
원하는 대로 40장에서 60장까지.
이거 그 전체 써도 되는 거야?
레전드만 안 겹치면 괜찮아. 레전드 없냐, 아예? 설마?
나 레전드 하나도 안 나온 거야.
레전드 하나도 안 나왔냐?
찾아볼게 내가.
레전드 하나도 안 나왔으면 60짜리 하든가. 일단 해보자. 속닥 속닥. 일단 해보고 결정하는 거야 이런 건. 빨리 결정을
했습니다. 와, 레전드 몬스터 뭘 하지 너무 고민되는데? 야, 레전드 몬스터 뭘 하지 너무 고민되는데?
와, <laughs> 놀랍게도 레전드 카드가 하나도 없다.
<laughs> 60장대 그대로 갈 거냐, 설마?
이대로 간다.
<laughs> 나는 사람을 마음을 유혹하는 데몬.
데몬소.
완. 잠깐만 씨. 어떻게 짜야 할지 감이 잘 오지 않아. 일단 좋아 보이는 거 넣고 본다.
아, 하남자같이 이제 덱을 짜십니까?
저 하남자인데요?
아, 진짜.
저 하남자인데요?
이래. 아니, 개부럽네.
좋은 게 너무 많아.
아, 레전드 농사 성공하셨어.
레전드 농사 성공.
걔는 빼야겠는데, 이거.
아예 못 쓰겠는 건 좀 빼라.
이 단결하는 게 이거 어디다 써? <laughs>
<laughs> 우주가 먼저인지 계란이 먼저인지 알 수 없다. 폭발적인 발상의 소유자 빅뱅 에그.
빅뱅.
자, 덱 이름 지어주십시오.
덱 이름은 세턴 킹 비틀 덱이다.
비틀 비틀. 제 덱은 오케이, 그냥 노다비보다 좋음. <laughs> 자, 러쉬 듀얼이다.
키사마. <laughs>
러쉬 듀얼이다.
그런 적은 덱 매수 가지고 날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덱사만 안 당하면 내가 이긴다.
덱사 시켜주지.
좋았어. 주사위를 굴린다. 운명의 다이스 롤!
다이스롤 1, 2.
1. 선후공 정해주시죠.
좋아, 내 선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편 4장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성공이야? 오케이. 간다! 러쉬 듀얼!
러시 듀얼.
오, 쉣, 패가!
나의 턴 카드 뽑기.
카드 뽑기.
우와, 대가!
<laughs> 패가!
좋아, 난 카드 3장을 뒤집어 놓고 카드 1장을 뒤집어 놓고 턴을 마친다.
내 턴 드로우! 나는 패에서 버서커 콜로세움을 발동.
버서커.
버서커 콜로세움은 발동할 시 덱에서 두 장을 갈고 발동할 수 있다.
오.
해피걸! 명중의 준디.
준비.
나와라 아스트로 레스큐! 나는 리버스 카드 두 장을 세트하고 배틀이다!
레스큐 에이스.
아스트로 레스큐로 가운데 몬스터를 공격!
으아, 내 펜트론이
<laughs> 파괴.
만물의 섭리를 간직한 용수의 원천을 부수다니.
Turn end다.
참을 수 없다.
Turn end다.
나의 턴 4장 뽑기.
4장 뽑기.
좋았어.
드로우해. 드로우했구나. 언제 드로우했냐?
했어. 옛날 옛적에 해버렸어.
빠르다. 내 아스트로 레스큐에 가공할 만한 공격력은 1000.
나 환상수왕 가젤을 일반 소환.
으어, 졸라 세다.
그리고 환상수왕 가젤을 잡아먹고 역전의 여신
역전의 여신 공격이 몇이니? 1800.
1800.
개높네.
그리고 얘네 둘 먹고 베이비 티렉스와 루이즈를 융합 소환.
융합? 아니잖아.
실드 보링콩
실드 보링콩. 뒷면 표시 몬스터밖에 못 부숩니다.
젠장.
어리석은 녀석. 다 뭘 할 수 있지. 그리고 너무 강한데.
베이비 드래곤 일반 소환. 그리고 파워업을 이제 실드 보링콩에게 발동.
The power of...
난 묘지에 빼트론 베이비 티렉스 루이지, 아니 뭐야, 환상소환 가젤 루이즈를 덱으로 되돌리고 공격력을 end phase까지 500 올립니다.
Oh shit. 공격력이 너무 높은 거 아닙니까? 아, 참고로 버서커 콜로세움이 있는 한 서로 필드 앞면 표시 몬스터의 공격력이 100 올라갑니다. 님들도 다 올라가요.
자, 일단 베이비 드래곤으로 공격.
느아, 잠깐만.
보로미노 바스터 스토리!
야, 잠깐, 니가 그걸 쓰면 안 되지 않냐? <laughs> 200 데미지.
<laughs> 역전의 여신 공격.
1900.
머리 찍기.
아, 개 아픈데?
그리고 2900은 거들 뿐.
2900. 아, 씨, 잠깐만. 벌써 즉사하게 생겼군.
좋아, 이것으로 턴을 마친다.
러쉬 들어오다.
와하하, 날 뚫어봐라.
충분히 뚫을 수 있을 것 같은 패가 나왔군. 나는 드래곤 배틀을 소환.
배트.
드래곤 배틀 제물로 삼아서 나와라 다나키 오픽 클라이모어.
뭐야 이거.
자, 그리고 세인트 버드와 라이트 소서러를 소환한다.
<laughs>
오, 그것은 이 인생. 자, 마법 카드 크랙 펄을 발동.
크랙폴.
서로 필드존에 있는 카드를 전부 파괴한다. 버서크 콜로세움을 파괴하고 이 효과로 카드를 파괴했을 경우 상대 필드 앞면 표시 몬스터의 공격력을 1000포인트 내릴 수 있다.
나니?
실드 보링콩이 공격력을 1000포인트 다운.
1300이 되었어.
그리고 필드 마법 카드 산을 발동.
산.
이걸로 세인트 버드의 공격력은 700, 200포인트 상승해 1700이 된다.
무슨?
세인트 버드로 공격 400 데미지.
300, 400 데미지. 으아!
라이트 소서러 섬광 100포인트 데미지.
으아! 아니지, 1100이지. 1000 까였으니까.
아니, 하나만 까요.
아, 하나만 까? 어.
러쉬 듀얼 카드가 그렇게 강하지 않아.
<laughs>
그리고 오피 클레이모어 깡!
안 돼, 내 여신이!
300포인트 데미지. Turn end다.
나의 턴 카드를 5장 뽑는다. 카드 뽑기.
아주 좋아요. 만족스럽습니다. 자, 공격력 1700, 2100, 1500이다. 뚫어볼 수 있으면 뚫어봐라. 방금 막 짜서 뭔 카드인지 모름.
모름. <laughs>
얼른 하도록. 1700. 산의 효과로 쓱, 쓱, 저게 뭘까?
쓱. <laughs> 쓱. 그리고 카드 2장을 뒤집어 놓는다.
리버스 카드 두 장씩이나?
턴을 마친다.
뭐라고? Turn end 한다고? 내 턴.
그렇다.
Rush draw다. 나도 할 거 없는데 이러면.
형이 일반 드로우를 했을 때 내 패가 2장 이상이라면 자기 회피를 발동할 수 있지.
아니, 세 장을 드로우.
아니, 2장 드로우다.
두 장 드로우구나.
2장을 드로우하고 소환하진 않겠어. <laughs>
소환 안 한다. 일부러 안 한다고? 오케이, 내 턴. 리버스 카드를 세트하고 라이트 소서러 같은 하찮은 카드를 잡아먹고 화염의 케르베로스 강림.
아.
자, 멍멍이 땡땡이.
멍멍이?
자, 세인트 버드 뒷면 몬스터를 말살해라.
우와! 환상소환 가젤 2번 죽다. <laughs>
화염의 케르베로스로 공격.
아!
2100. 아키 오피 클레이모어는 거들 뿐. 2300.
그만해, 맘스. 상대는 이미 빈사 상태야.
Turn end다.
나의 턴 카드 뽑기. 우와! <laughs> 배가.
패가
난 일단 지층 조사를 하도록 하겠어.
지층조사.
<laughs> 형 필드의 카드는 6장.
서로 확인한다. 보여줘.
보여. 반짝거리는 게 많군.
원하는 순서대로 되돌리는 거야.
덱 위로 되돌리거나
덱 아래로 되돌리거나.
돌아가라.
어떻게 되돌려?
<laughs> 쓱.
아래, <laughs> 이걸 아래로 넣었어. 자, 그래서 뭘 할 수 있지, 넌?
살려줘. 우와! <laughs> 턴을 마친다.
엔드냐? 겨우 그 정도냐, 노답.
날 살려줘, 맘스 형.
좋았어. 나는 세인트 버드도 제물로 바쳐서 환인 허병 빅 롤랑까지 불러낸다.
롤랑?
롤랑.
이제 이거 하나 먹고 링크리보 나오나요?
안 나와요.
왜요? <laughs> 아!
꽉! 합계 데미지는 6100 데미지.
아!
초반에 밀어붙였겠다고 생각했겠지만 자, 여러분, 허무하게 패가 너무 강해.
너무 강력해서.
아니, 얘네 둘은 왜 있냐 진짜로. 오늘의 최강 카드는 크랙폴. 필드의 카드를 파괴하는 것으로 공격이 1000포인트 내릴 수 있는 카드.
내 실드 보링콩이.
실드 보링콩을 잡게 해준 1등 공신. 여러분, 이게 바로 큐브 드래프트의 진 면목입니다. 어땠습니까, 노답씨?
부조리합니다.
아니, <laughs> 여러분들도 이렇게 집에 남아도는 러쉬듀얼 카드나 OCG 카드도 할 수 있으니까요.
<laughs>
남아도는 카드로 덱 짜서 직접 러쉬듀얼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안 쓰는 카드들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요. 이런 거.
뭐야 이거.
초밥 천사 스파이더 롤 같은 거 쓸 수 있어요.
나도 초밥천사 하나 있는데.
아, 있어?
어.
넌 몽키롤이니? 아, 가이브렉.
난 특상 초밥천사다.
여러분들도 영상 재밌게 보시길 바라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여러분, bye!
Adiós.
Adiós.
<laughs> 안녕.
안녕.